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주님, 감사합니다. 새날을 주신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님을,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부여된 선물인 것을 우리가 고백합니다. 믿음으로 이 하루도 시작하기 원합니다. 어제까지의 모든 피곤함들, 피로함, 우리 안에 고단함, 고민들, 슬픔들 다 주의 십자가 앞에 못 박아주시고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제자로서 살 때 오늘 우리의 마음에 주님 주시는 충만한 기쁨이 가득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우리 찬송가 298장 찬양하시겠습니다. 속죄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. 내게 자유 주시려고 주가 고난 당했네. 크신 사랑 찬양하리. 나의 죄 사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. 내가 구원받은 증거 기뻐 전파하리라. 내 죄 모두 담당하신 주의 사랑 크셔라. 크신 사랑 찬양하리. 나의 죄 사려고 십자가에 죽임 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. 승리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. 죄와 죽음 지옥 권세 주가 모두 이겼네. 크신 사랑 찬양하리. 나의 죄 사려고 십자가에 죽임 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. 고마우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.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를 인도하셨네. 크신 사랑 찬양하리. 죄 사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. 아멘. 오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같이 읽고 묵상하겠습니다.
15장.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,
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.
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,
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. 또 찾아낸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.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오노라 하리라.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. 어떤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. 또 찾아낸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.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오노라 하리라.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.
아멘. 누가복음 15장은 잃어버린 것을 찾은 그 기쁨에 대한 비유를 15장 전체에서 하십니다. 우리 내일 보겠지만 내일은 우리 잃어버린 탕자 재물을 허비했던 그 아들이 돌아오는 이야기가 쓰여져 있죠. 오늘 두 가지의 잃어버린 것이 나옵니다. 하나는 잃은 양의 비유, 또 하나는 드라크마, 잃은 드라크마를 찾은 여인의 비유. 먼저 1절부터 7절까지의 양의 비유를 봅시다.
예수님의 주변에 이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왔을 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립니다. 저는 이런 말씀의 구조를 볼 때마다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참 예수님께 안티 팬인데 어떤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. 긍정적인 팬도 좋지만 안티 팬이 싫은 게 아니고 무풀, 아무런 관심이 없는 게 더 슬프다. 이 안티 팬에 가까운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열심이 오늘 우리의 열심보다 더 대단하다는 생각을 가끔씩 합니다. 예수님이 싫은데, 그 예수님 공격하고 싶은데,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따라다녔다는 거 아니에요. 참 이들의 열심이 대단하다. 우린 이것만도 열심을 내지 못할 때가 많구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, 어쨌든 그들이 이 세리와 죄인들이 모여 있는 모습을 보고 예수님을 비난합니다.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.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 이 식탁교제법, 유대인들에게 목숨 걸고 지켜야 되는 법이었습니다. 아무나 하고 식사를 할 수 없었습니다. 자기와 형편이 맞고 정결한 사람, 같이 어울릴 수 있는 수준의 사람들과 밥을 먹는 게 율법을 지키는 거라고 믿었어요. 그런데 그들이 함께 먹을 수 없는 사람들은 죄인이었죠. 그 당시 죄인, 세리와 죄인, 창녀, 예수님 주로 같이 하셨던 사람들이 함께 어울릴 수 없는 부류에 속한 사람들이었죠. 근데 예수님은 그들을 먼저 찾아가셨고 오히려 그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셨습니다. 이유를 말씀하신 거죠. 그들이 잃어버렸다가 찾은 자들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. 그 말씀을 듣자마자 예수님 비유로 두 가지를 비유하시죠. 4절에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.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이웃을 불러서 잔치를 벌리지 않느냐 했단 말이에요. 이게 지금 시대의 상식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우리는 이런가요? 예를 들면 교회에 성도님이 100분이 계시는데 100명의 성도들 중에 한 분이 교회를 안 나오면 그러면 그 한 명을 위해서 나머지 99명의 기다림을 허용할 수 있는 목회자가 있을까? 이게 되게 이상적이고 대단히 모범적인 답안 같지만 현실적인 계산으로는 참 쉽지 않은 계산입니다. 보통 사람이 문제 일으키는 사람하고 같이 있고 싶지 않고요. 나이스하고 좀 정중하고 괜찮은 사람들하고 같이 어울리고 싶습니다. 목회자도 그래요. 성도님들이 여러 분 계시지만 문제를 자꾸 일으키고 말할 때마다 부정적으로 말하고 하시는 분들이 한 분이라도 계시면 참 쉽지 않거든요. 오히려 99명의 그런 좋은 분위기인데 그 한 사람, 잃어버린 자 같은 한 사람 때문에 전체 분위기가 흐려질까 걱정이 되는 마음도 있어요. 그런데 진짜 목자는 어떤 사람이에요? 그 오히려 잃어버린 것 같은 사람, 안티팬들, 사람들로부터 소외된 사람, 그 사람을 찾아 나서는 게 진짜 목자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우리 시대에 이러한 상식이 돌아왔으면 좋겠어요. 한 사람의 영혼, 한 영혼의 가치를 우리가 돌아볼 줄 아는, 다수의 횡포가 너무 심각한 시대 아닙니까? 다수가 옳다 하면 그냥 악한 것도 옳아지는 이 민주주의의 맹점이잖아요. 그런 시대가 되어서 한 사람의 가치를 잃어버리고 있는데 예수님은 오히려 상식이 바뀌어야 된다, 도전하신다 싶고요. 그런 사람들을 찾아 나섰을 때, 돌아왔을 때, 찾아냈을 때 기쁘지 않겠느냐. 7절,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. 이 말은 비교법이 아니에요. 강조법이죠. 비교법은 뭐예요? 이 99마리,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마리보다 죄인 한 사람을 더 기뻐한다, 그 얘기가 아니에요. 99명의 가치가 한 명보다 덜하다는 비교법이 아니에요. 그만큼 한 사람의 영혼의 가치가 귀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돌아오는 게 기쁨이 크다, 강조법에 있는 겁니다. 여러분, 우리 주변을 돌아봅시다. 우리도 상대하기 껄끄럽고 잃어버린 자 같은 사람들 주변에 있지 않으세요? 특별히 가난한 성도들, 교회 다녔었던 사람인데 지금은 교회 안 다니고 있으신 분들 많지 않으세요? 그들 어떡할 겁니까? 나랑 상관없나요? 그렇게 살아가도 되는 건가요? 괜찮다고 방관하시고 계시진 않나요? 잃어버린 것 같은 자들이 있다면 오늘 선한 목자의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돌아보시고 권면도 하시고 다시 무리 가운데로 99마리가 있는 그 자리로 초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교회로도 초대해 주시고 또 개인적으로 저와도 함께 만나서 심방도 하게 해주시고 또 그런 상담을 통해서 영적인 회복이 일어날 수 있다면 얼마나 기쁘겠어요. 교회는 이렇게 새롭게 회복되는, 잃어버렸다가 되찾은 것 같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있을 때 교회의 생명력은 넘칩니다. 우리끼리만 고여 있으면 편안하고 익숙해서 그냥 아무런 스트레스가 없을진 몰라도 사람이 그렇잖아요. 영적인 공간이기 때문에 이 안에 새로운 영혼이 계속 태어나야 돼요. 우리 교회는 젊은 교회라서 엄마들이, 우리 젊은 가정들이 아이들을 많이 낳는 편인데 아이가 새로 태어나서 교회에 처음 헌아식을 하러 오면 교회 분위기가 달라집니다. 새로운 영혼이 한 사람 주 앞에 돌아올 때 그 기쁨이 큰 거예요. 우리가 올 한 해는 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. 똑같은 비유, 10드라크마가 있었던 여인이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면서까지 부지런히 찾지 않겠느냐. 하나를 잃어버리면 버릴 수 없잖아요. 길 가다가 지갑에 100만 원이 있는데 그 중에 10,000원 떨궜다고 그거 버리고 갈 사람 누가 있어요? 10,000원의 가치를 안다면 어디서 떨궜는지 찾아보지 않겠어요? 그렇죠. 우리 주변에 지금 잃어버린 사람들 많습니다. 오히려 사람들로부터 외면당한, 고의적으로 어떻게 따돌림 당하고 있는, 또 고의적으로 연락이 끊어진 사람들도 있을지 몰라요. 그들 누가 돌봐야 하겠습니까? 우리 예수님 먼저 믿은 사람들이 예수님 같은 마음을 품고 선한 목자의 마음을 품고 먼저 손 내밀어서 초대하셔야 돼요. 절대로 그들 먼저 교회 나오겠단 말 하지 어렵습니다. 그 정도 용기 있었으면 진작 나왔을 거예요. 우리가 끌어줘야 돼요. 주님께로 어깨에 메고 돌아와야 해요. 즐거워하며 그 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는 모습을 볼 때 그 영혼도 기쁘지만 그를 주께로 인도하는 사람들의 마음도 말할 수 없는 기쁨이 클 거고요. 함께 교회단 우리 성도들 안에도 생명력이 차고 넘치리라 믿습니다. 오늘 우리 주변을 좀 돌아봅시다. 가족도 또 친지도 친척도 지인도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게 해주세요. 하나님 앞에 잃어버렸다가 찾은 바 된 하늘의 기쁨이 큰 그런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, 저와 여러분들의 그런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오늘 우리의 삶에 잃어버린 자들이 보여지기 원합니다. 혹시 우리 영혼이 잃어버린 것은 아닌지 주 앞에 멀어진 것들이 있다면 주님께로 돌이키기를 원합니다. 또 우리 주변에 아직까지 주님을 만나지 못한 혹은 상처받고 또 아파서 교회에 나오지 못하고 있는 가난한 성도들이 있다면 우리가 주께로 이끌 수 있도록 잃어버린 자를 되찾는 기쁨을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 통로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. 하늘의 기쁨이 오늘 우리의 삶에 충만하게 임하기 원합니다. 충만한 기쁨의 통로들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